장시간 운전할 일이 많은데 제 스스로 느끼기에 위험하게 운전을 하는 분들을 보면 아찔할 때가 있습니다. 아찔하게 할지라도 크게 화를 내지는 않지만 요즘은 더욱더 화를 내지 않게끔 동기부여를 해줬던 영상이 있어요. 땡튜브에 신동엽 씨가 한 얘기인데 신동엽 운전명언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올 거예요. 이 차 안에 나 혼자 욕하고 나만 듣는 거야. 저 사람은 데미지가 하나도 없어. 그래서 욕을 안 해. 힐끔 쳐다보는 것도 안 해. 저 사람은 날 못 봐. 전방을 주시하지 않은 찰나에 내게 위험한 상황에 닥칠 수도 있으니까. 이 영상을 보고 난 며칠 뒤 큰 도로에서 버스와 충돌을 할 뻔한 적이 있는데 옆에 타있던 분이 소리를 지르며 욕을 했어요. 조금 있다가 진정이 되어서야 말씀하시길, 창수가 착했으니 욕을 안 했지. 어휴. 욕은 하지 않지만 가끔 힐끔 보기는 합니다. 그분은 어떤 표정인지 어떤 상태인지가 궁금해서요. 운전을 하는 게 조금만 실수를 해도 큰 사고로 이어지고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나 혼자의 실수로 여러 사람이 피해를 보기 때문에 주의를 하다 보면 예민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에 더 큰 에너지를 소모할 조건이 생기지 않게 스스로를 관찰해야 해요. 관찰은 운전 중에 하는 것보다도 평상시에 일상생활을 관찰하며 훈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화를 내는 것도 학습이 되어버린 습관일 수가 있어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감정 상태를 확실히 알리기 위해 발동될 수 있습니다. 소뚜껑을 보고 거북이인 줄 알고 놀랐다는 속담처럼 놀라는 것에서 한 발자국만 더 가면 언제든지 화를 낼 가능성이 큽니다. 주변에 이곳저곳 아프신 분들 중에 상당히 작은 반응에도 쉽게 놀라시는 분들을 볼 수 있어요. 아, 깜짝이야! 놀랐을 때 몸에서 가장 쉽게 관찰 가능한 것이 호흡의 멈춤입니다. 호흡이 멈춰있는 상태가 차곡차곡 누적이 되면 언제든지 화를 낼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만들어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누가 봐도 화난 사람처럼 보이게 되어요. 표정으로는 감추어질지 몰라도 몸에 배어있는 긴장은 감출 수가 없어요. 첫 번째, 숨을 내쉬며 들이쉬어요. 놀랐을 땐 잠시 호흡이 불편했을 거예요. 길지 않아도 되니 내쉬고 들이쉬어요. 호흡이 드나들 때 우리는 안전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.
두 번째, 분위기를 바꿔봐요. 놀란 상태에 머무르지 않게 얼른 분위기를 바꿔봐요. 잠시 하늘을 봐도 좋고 땅을 만져봐도 좋고 주변에 동물이 있다면 잠시 소통을 해봐요. 세 번째, 주변을 살펴봐요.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주변을 살펴보세요. 예상보다 나를 놀라게 하는 것이 바깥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. 호흡, 그라운딩, 공간.